아무튼 이거 잠깐 볼게요. 이거 보면은 일단 얘는 우리가 이 괄호부터 한번 싹 다 풀어줘 보자. 괄호 풀어주면 어때? 얘는 4분의 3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5분의 1이겠죠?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뭐야? 플러스죠? 2분의 1. 얘는 그냥 마이너스 10분의 3이죠? 자, 이거 어떻게 할까 이제? 통분하면 좋겠죠? 분모 뭘로 통분할까 휘야?
20.
그쵸? 20으로 다 통분해. 20분의 15, 5를 곱한 거죠? 처음에. 그 다음에 20분의 얘는 4, 그리고 20분의 10, 그리고 마이너스 20분의 6. 그쵸? 그쵸? 자, 그럼 어때? 이거 20분의 분모 20분의 제곱 이렇게 쭉 되면서 어떻게 돼? 여기는 15 마이너스 4 플러스 10 마이너스 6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20분의 뭐가 될까? 이거 휘해봐. 위에 계산하면 뭐죠? 휘해봐요.
10.
맞아요.
15.
그러면 결국 그렇죠.
3.
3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실수하면 안 된다. 이런 건. 자,
원장선생님 이게 뭐예요?
자, 이건 라센 229번. 위 라센 229번. 그럼 세 자리 자연수 A, 그쵸? A인데 얘는 뭐? 세 자리야. 세 자리. 세 자리. 그 다음에 126. 요것의 최대 공약수가 뭐다? 요 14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A 126을 내가 14로 나누면 어떻게 나눠 떨어진다는 거죠. 그쵸? 둘 다. 그럼 여기는 small a가 나오겠고 요거는 9가 나오죠. 126은. 그쵸? 자, small a는 뭐야? 14로 나눴을 때 뭔가 나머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럼 우리 여기서 a는 뭐라고 쓸 수 있다? 14 곱하기 small a. 126은 뭐라고 할 수 있다? 14 곱하기 9. 이렇게 돼서 내가 여기 생각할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이 a하고 9는 어떤 관계가 있죠?
서로소.
그쵸? 서로소 관계라는 거. 서로소라는 건 뭐야? 공통인수가 없어. 그쵸? 공통인수가 없어. 1을 제외하고는. 그쵸? 1이 유일한 공약수가 뭐다? 1인 관계야. 그쵸? 공약수는 뭐다? 1뿐. 그치? 공약수가 1뿐인 관계. 그쵸?
자, 그래서 한마디로 얘가 A에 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A는 뭐가 아니다? A는 3의 배수가 아니라는 거 내가 결론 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그것만 하면 이제 A에 관해서 내가 알 수 있어. 이 A를 여기다 가져와야겠네. 요 녀석. 자, 요걸 일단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A가 뭐가 될 수, 이 small a가 뭐가 될 수 있을까? small a가 일단 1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또 뭐 될 수 있어? 2 될 수 있지? 3 될 수 있어? 3 안 돼. 왜? 3의 배수 아니야. 이 3이 들어가는 순간 어때? A가 3이 되는 순간 더 이상 서로소가 아니죠. 9하고 3 안 돼. 그 다음에 4 되고 5 되고 6은 돼? 6 안 돼. 왜? 3이 있으니까. 그 다음 7 되죠? 그렇죠? 8 돼, 안 돼?
7.
9는?
안 돼요.
안 되죠? 왜? 9하고 서로소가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9도 안 되고 이제 10, 10은 되겠는데 우리가 일단 구하고 싶은 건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 A야. 그쵸? 세 자리 자연수라고 했죠? 근데 뭘 구하고 싶냐? 가장 작은 구하고 싶어. 가장 어때? 작은 세 자리. 그쵸? 그러면 여기서 A는 small a는 뭐가 돼야 할까?
8.
small a는 바로 8이 되면 되죠. 자, large a는 14 곱하기 뭐였습니까? small a였는데 8이 되면은 14 곱하기 8이 되면서 112가 된다. 그쵸? 112가 가장 작다. 자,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우리가 풀 수 있다. 문제는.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이건 우리 유아가 못 푼 문제입니다. 세 판 20%로 할인된 가격이 46,800원이 나왔어. 그러면 그 피자 한 판 가격을, 한 판의 정가를 물어본 한 판의 정가, 원래 가격이 얼마였냐, 그쵸? 근데 20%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한 판의 가격을 내가 이 정가를 내가 x라고 둘게. 그러면 x가 어때? 세 판이면 뭐가 되겠어? 3x가 되겠죠. 곱하기 3을 하면. 근데 20%를 깎는데 그러면 깎인 가격은 뭐 어떻게 쓰냐? 혹시 알고 있나 휘? 곱하기 뭐 해야 되죠?
곱하기 뭐다?
5분의 1, 100분의 20.
자, 우리가 20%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전체를 100으로 두면 20개란 뜻이야. 그쵸? 근데 지금 우리가 전체 가격이 X라고 둔 거지? 그럼 그때 그 가격은 뭐가 될까? 100에서 20 가는 건 100분의 20인데 X에다 뭘 곱해야죠? 100분의 20을 하면 되죠. X에다 곱하기 100분의 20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100분의 20x가 되는 건데 그럼 뭡니까? 이 100분의 20x는 뭐죠? 바로 x의 20%야. X의 20%를 어떻게 했다? 할인했다는 뜻이죠. 할인. 할인이라는 건 깎는다는 뜻이야. 그러면 20%를 할인하게 되면 20% 할인하게 되면 생각해봐요. 원래는 전체 하나였는데 100분의 100인데 여기서 어때? 20%를 내가 어때? 깎겠다는 거지. 그치? 그럼 뭘 곱하면 되냐? 100분의 80을 곱하면 된다는 거야. 그쵸? 100분의 20에서 20%를 없애. 전체에서. 그쵸? 전체는 뭐 1로 두는 거야. 우리 전체 1이고 거기에서 100분의 20을 없애. 그럼 뭐 100분의 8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긴 뭐 쓴다? 여기는 100분의 뭘 쓴다? 80 쓰는 거야. 왜? 전체가 100인데 20이 없어지잖아. 그럼 80만 남겠죠. 100분의 80 되는 거야. 그쵸? 요 가격이 뭐다? 요 가격이 바로 뭐가 된다? 얘가 46,800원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한다? 우리는 이 x를 구하는 거죠, 이제. 자, x 곱하기 뭐가 돼? 5분의 뭐야? 12인데 얘가 46,800인데 그럼 곱하기 뭐 할까? 12분의 5 곱하기 12분의 5 하면 x는 뭐가 된다? 46,800 곱하기 12분의 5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 우리 약분을 바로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약분 뭘로 할까? 4로 한번 해볼까? 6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12로 바로 해도 돼요, 물론. 그쵸? 12로 바로 해볼게. 46,800을 12로 나누면 3, 36 되고 그러면 1800 나오고 9 하면 이렇게 되겠죠? 0 3900이 돼. 3900에다 뭘 곱한다? 5를 곱하는 거죠. 그럼 뭐가 된다? 9, 5, 45, 5, 35, 19,500, 19,500원. 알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19,500원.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우리 이 마지막 문제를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요 문제 한번 풀도록 해봅시다. 자, 소금물이 5% 소금물이 600g 있어. 5%라는 건 의미가 뭘까? 5%의 의미는 봐. 5, 5개가 있다. 몇 개 중에? 100개 중에 5개가 있는 거야. 그렇죠? 100개 중에 5개야. 근데 600이라는 건 뭡니까? 600. 그렇죠? 600이라는 건 전체 600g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중에서 100개에서 5개면 600일 땐 몇 개 있을까? 얼마나 있을까? 6배, 그러니까 6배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몇 개? 6배면 뭐다?
3.
그쵸. 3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600g에서는 5% 소금물 600g에는 소금이 얼마 들어있다? 30 들어있다. 그렇죠? 30g이 들어있어. 그렇죠? 소금 30. 그 다음에 어디 600g 안에. 그렇죠? 소금물 600g 안에. 근데 여기다 뭘 하겠다는 뜻이야? 여기다 소금을 얼마? 소금을 추가하겠대. 내가 소금 얼마 추가하는지 몰라. 소금 xg을 내가 추가해. 그럼 어떻게 될까? 소금이 얼마가 될까 이제? xg 추가하면 30 더하기 x가 되겠죠? 이게 뭐가 돼 이제? 소금이야. 변화 후 소금이 돼. 그쵸? 변화 후. 자, 근데 자, 이때 우리 휘가 얘기해보자. 그럼 소금물은 얼마가 될까? 소금물 얼마 되죠? 응? 소금에 30 더하기 x를 넣었어. 소금물은?
600 더하기 X.
맞아. 이게 소금물이야. 전체가 소금물이었는데 600이었는데 요건 그 안에 소금이 30 들어있는 거고 소금이. 아니 근데 여기에 소금 xg 더 넣은 거야. 넣었어. 그러면 어때? 소금도 30 더하기 x가 되는데 소금도 늘어나죠? 근데 소금물도 당연히 어떻게 돼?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뭐가 돼? 600 더하기 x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600 더하기 x. 자, 이게 지금 새로운 상황이야. 이게 새로운 상황. 근데 이게 이 녀석이 몇 퍼센트라는 거지? 얘가 몇 퍼센트가 돼야 돼?
25%. 자, 25%는 무슨 말이야? 25%는 무슨 말? 휘가 얘기해봐. 기준이 뭐다?
100.
기준은 100이야. 100개 중에 몇 개? 25란 뜻이. 100개 중에 25. 자, 우리 이렇게 썼어. 쓴 다음에 우리 어떻게 할 수 있냐? 부등식, 그러니까 이 비례식을 푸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내가 앞에서 뒤로 갈 때 어떻게 돼? 뭘 곱해야죠? 지금 여기선 뭘 곱하죠? 25가 100 되려면 뭘 곱해야 돼?
4.
그렇죠. 4죠. 그러니까 30 더하기 x에다 뭘 곱하면 오른쪽에 있는 뒤에 있는 게 될까? 바로 4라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4 곱하기 30 더하기 x는 뭐가 된다? 600 더하기 x가 된다. 그러면 곱해지고 곱해지니까 어때? 120 더하기 4x가 되죠? 600 더하기 x가 되죠? 그치? 자, 이제 휘 얘기해봐. 양쪽에 뭐 하면 좋을까?
X를 빼요.
그치, x를 빼. 그럼 여기는 없어지고 여기만 3x가 되고 이거 120도 어때? 뺄 수 있죠? 양쪽에 빼면은 480이 되고 이제 어떻게 할까? 휘 다시 x 구하려면 어떻게 한다? 어떻게 x 구하려면 어떻게 한다? 3x는 무슨 말이야? x에다 3이 곱해질 때 이 말이거든? 그냥 x만 구하고 싶어. 어떻게 하죠?
3을 나눠.
그쵸. 나누면 어때? 480 나누기 3이 되면서 160이 된다. 훌륭해.